안녕하세요. 호리지아 여사입니다. 여러분 더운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백팔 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. 어, 이십 대 때부터 백팔 배를 자주 해왔었는데요. 백팔 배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마음이 조금 힘들었을 때 그냥 백팔 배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하고 나면 그냥 기분이 어, 뭔가 하지는 않았지만 그냥 마음이 좀 편안해짐을 느끼면서 그런 마음이 자주 들다 보니까 백팔 배를 조금 자주 했던 것 같거든요. 그런데 제가 결혼을 하고 신혼 초에 시댁에서도 아이를 바라고 계시고 저도 빨리 아기를 가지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결혼을 하면 바로 아기가 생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아기가 바로 생기지 않더라고요. 한의원에서 지은 약도 먹고 했었는데 마음이 편치 않아서인지 임신이 잘 되지 않았었어요. 어느 날 그냥 집에 있는데 갑자기 백팔 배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백팔 배를 하게 되었어요. 그냥 매일매일 백팔 배를 한번 해보자. 왜냐면은 뭐 따로 나가서 운동을 뭐 배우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고 운동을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백팔 배를 그냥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자 하고 시작했었거든요. 그래서 백팔 배를 할 때 오세암 오에스티 마음을 다해 부르면 그 노래를 그냥 계속 반복해서 틀어놓고요. 그냥 백팔 배를 했었어요. 그 백팔 배를 하면서 그냥 제가 원하는 걸 이루게 해주세요 라고 어, 마음을 빌면서 백팔 배를 아주 오랫동안 했었는데 첫째 아이를 가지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인지 그냥 그 이후에도 되게 자주는 아니지만 그냥 제가 원하는 일이 있거나 아니면 그냥 마음이 조금 힘들 때 백팔 배를 아주 자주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이천이십 년에는 어, 새해가 시작하자마자 백팔 배를 매일매일 하고 싶어서 여섯 시 기상 백팔 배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 모닝 루틴을 짜봤었거든요. 육십이 일 정도까지 했는데 백 일을 채우지 못하고 그 계획을 지키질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다시 시작을 해서 백팔 배를 지금 이십이 일째 하고 있어요. 백 일 동안 백팔 배 하기, 이거를 제 계획으로 삼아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원하는 거 아니면은 그냥 감사합니다. 하루 잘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하는 마음으로 백팔 배를 할 때도 있고요. 힘들었던 날에 백팔 배 할 때는요. 그냥 정말 처음부터 백팔 배 할 때까지 어떨 때는 나쁜 생각만 계속 들더라고요. 그런데 나쁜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을 안 하고요. 첫 번째 절 할 때부터 백팔 배까지 그냥 계속 안 좋은 생각, 나쁜 생각 이거를 끝까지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어, 정말 신기하게 마음이 편해지면서 그 다음에는 내가 생각하고 했던 그 나쁜 생각들이 다시 일어나지 않더라고요. 그 마음속에서 일어나지 않고 그냥 없어져 버렸어요. 차라리 그렇게 백팔 배를 하면서 힘들었던 마음이나 아니 힘든 생각들을 다 토해내 버리면서 그거를 없애버리는 것도 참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저는, 저는 백팔 배를 하면서 느끼게 됐거든요. 그래서 저는 백팔 배를 요즘에는 아주 편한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. 아, 제가 백팔 배를 하면서부터 무게는 변하진 않았지만 뱃살이 빠져 보이는 듯 하고 허리 라인이 생겨가지고요. 옷을 입었을 때도 어? 살이 좀 빠졌나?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느낌을 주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백팔 배를 하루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나만의 비법을 백팔 배로 지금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.